음, 일찍 오니까 막 타볼 수도 있고. 에어반 이천, 이천칠십만 원. 음. 이건 또 캠핑카하고 다르게 트레일러. 와, 혹시, 오, 바닥, 바닥 난방이 되나봐요. 오, 따뜻한데 이렇게, 아, 전기 난방이 되네요. 이렇게 패널 따로 있고, 또 냉장고, 창도 따로 이렇게 있고, 네, 도마, 도마 겸 싱크대. 화장실은 이동식 변기, 이동식 변기입니다. 이동식 변기. 그래서 세면대. 음, 불이 좀 약하네. 받침대. 오. 여기는 또 이 층 침대식으로 돼 있네. 고정인가? 아, 이거를 세울 수도 있나봐, 이렇게. 어, 오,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가볍게 올라가네. 그래서 사 인치 침 테이블 충분하고, 텐트 창도 있고, 전자레인지, 수납하고, 수납 충분하고, 사 인은 진짜 충분하고 널널하겠네. 근데, 어, 근데 바닥 따뜻하니까 되게 좋은데?